네, 여러분 아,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아, 이제 제가 마지막 발표자이기 때문에 예, 저는 이제 국제교류 상임위원장 심곡 김용철입니다. 지금 우리 그 전번에 발표한 그 상임위원장들께서는 그 교육과 또 하는 포부라든지 계획이 상당히 많이 있어가지고 실천 가능한데, 아, 저희 국제교류위원회에서는 뭐 요새 아시다시피 어, 전 세계적으로 뭐 교류가 불투명하고 어, 할 수 있는 행사가 별로 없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준비된 자료 간단간단하게 해서 최대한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 국제교류 상임위원회 조직도입니다. 아, 상임위원장을 비롯해서 어, 여섯 개 분과를 갖고 있습니다. 아, 일본 이칠칠공 자매지구위원회, 다음은 대만 삼사구공 자매지구위원회, 또 우정교환위원회, 한일친선회의준비위원회, 통역위원회, 자매지구위원회 이렇게 여섯 개 분야를 갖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그 장소가 아, 여기로 변경되는 바람에 우리 그 소위원장님들을 다 모시지 못해서 어, 사진으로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본 이칠칠공 지구위원회는 심곡 김영철 위원장, 대만 삼사구공 자매지구위원회는 위원장의 골도 김종래, 그 다음에 우정교환위원회 위원장의 석장 권영학, 한일친선회의준비위원회 위원회 위원장의 남주 한덕수, 통역위원회 위원장의 아가다 정경애, 그 다음에 자매지구위원회 위원장에는 평화 주호식. 예, 다음은 어, 우리 상, 국제교류 상임위원회 중점사항입니다. 아, 첫 번째로는 국제대회 참가가 있고요. 아, 두 번째로는 자매클럽 활성화. 세 번째는 지구대회 교류. 지구대회는 일본 이칠칠공 지구와 아, 대만 삼사구공 지구를 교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우정교환 교류 확대 추진. 다섯 번째는 한일 친선 교류에 참가. 어, 다섯 개를 가지고 어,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그 캐나다 토론토 때 어, 세계대회 가서 찍은 그 사진입니다. 음, 좌측 상단에 있는 사진은 어, 토론토 시청 광장 앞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아, 우측에 상단 우측 것은 그 전 세계에서 모이신 그 전 세계 로타리안들이 예, 회의 장소에 집합된 그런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좌측 하단의 사진은 어, 전 세계 로타리안들이 소-, 소속되어 있는 나라들이 예, 그 국기가 입장이 되는데, 예, 우리나라도 알파벳 순서에 의해서 어, 입장하는 순서를 찍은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 사진은 어, 그 다음날 여행 중에 그 알래스카 주노에 가서 어, 낚시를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빙하가 녹은 물에 아주 깊이도 한 수심 이백 미터 이상 되는 아주 깊은 물에 그 광어가 상당히 많은데, 예, 일행들이 거의 광어 한두 마리 이상은 잡았고요. 크기는 뭐 팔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큰 그 손맛을 아주 잘 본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아, 이 사진은 어, 지난 독일 함부르크 대회 때 찍은 사진인데요. 아, 저기 십팔, 십구 년도에 덕산 총재님과 그 지역 대표들이 일행이 가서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그, 그 밑에 사진은, 어, 분단의 상징인 그 독일의 장벽, 장벽을 일부 헐지 않고 보존해서 어, 있는 사진을 찍었습니다. 아, 우호지구위원회입니다. 아, 아까 인터랙트 로타렉트에 대해서는 아까 신세대 위원장님께서 많은 설명을 했기 때문에 아, 요거는 바로 지나가겠습니다. 그런데 일본과는 우리가 그 인터랙트 교환 사업을 계속 하고 있는데, 에, 로타렉트를 아직 추진을 못하고 있습니다. 아, 추진 계획이 있습니다. 앞으로. 아, 그 중점 사항으로서는 일본 이칠칠공 주와는 그 지구대회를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매년. 아, 그런데 이번에는 아, 코로나로 인해서 아마 그 왕래가 불투명한 관계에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갈 수 있는 날을 기대해 봅니다. 아, 요건 지구대회 교류 때 그 찍은 사진입니다. 대만 삼사구공 지구와도, 어, 지구대회 교류를 계속 하고 있는데, 아, 역시 대만과도, 어, 교류가 불투명한 그런 관계에 있습니다. 아, 대만, 아까 그 설명했다시피 일본하고는, 어, 인터랙트를 그 교환하고 있는데, 예, 로타, 로타렉트가 없, 없거든요. 근데 거꾸로 대만하고는 로타렉트가 있는데 인터랙트가 없습니다. 그런 상들을 앞으로 계속 추진의 목표에 있습니다. 아, 이것은 대만 지구대회 때 교류했던 사진입니다. 그 하단에 있는 그 회의 모습 사진은, 아, 우리가 지구대회를 방문하면 조찬회를 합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어, 조찬회를 하면서 차기에 그 해야 될 모든 일들을 아주 가감없이 그 같이 의논하고 토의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우정기원회입니다. 아, 우정기원회 예, 이런 그 친선 사절단을 같이 모시고 어, 전통과 그 문화체험을 같이 하는 그런 사진입니다. 아, 한일 친선회의위원회입니다. 그 한일 친선회의는 아, 일본과 우리 한국을 매 이 년마다 서로 교차 방문해서 서로 우의를 다지는 그런 좋은 기회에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센다이 대회 때 우리 한국에서 한 이백오십여 명이 그 참가를 했었고요. 아, 이번에 금년에는 그 경주 대회에서 그 일정이 시월 달 정도에 잡혀 있는데 그것도 한 칠월 초에 아마 그 확실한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추용지구에서도 그 여러 회원들이 많은 그 관심을 가지고 뭐 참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는 그 일반인도 다 갈 수 있는데, 아니 우리 그 로타리 평회원들도 갈 수 있는데 그 참가비가 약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이십만 원 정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아, 이거는 그 지난 센다이 때 그 찍은 사진인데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그 알아이 그 전 회장님이신 이동건 회장님이 보이시고, 그 옆에는 다나카 사쿠지 일본 그 알아이 회장님이 보이십니다. 아, 요 밑에 있는 그 비석 같은 사진은 제가 그 재밌어서 하나 찍어봤는데, 아, 이름인 카토 하지메라고 써 있네요. 그리고 사망 연령은 백오 세. 그 밑에 사인, 사인이 그 일본말로 노미스기라고 써 있습니다. 노미스기, 과음해서 술을 많이 먹어서 어, 이래서 돌아가셨답니다. 뭐 유산도 많고, 그런데 뭐 가는 곳은 또 천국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밑에 맨 밑에 그 음각으로 써진 그 글씨는 크레이지라고 써 있네요. 그래서 이 비석이 실제 존재하고 있는 비석인지 장난삼아 한 비석인지는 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통역위원회입니다. 아, 통역위원회는 이제 국제대회 그 및 자매지구가 그 활동할 때 외국어가 가능한 그 여러 로타리안들을 위주로 운영하고 있으며, 어, 외국어 클럽과 신규 자매클럽 추진 시 적극적인 지원으로 교류를 잘할 수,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예, 똑같은 내용입니다. 자, 이번엔 이제 자매지구입니다. 아, 이번에 자매지구위원회가 이제 우리 국제, 저기, 예, 국제교류위원회에서 새로 신설된 그 위원회입니다. 아, 사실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그 국제교류가 원활하지 못한 관계로 사실상은 음, 자매지구위원회에서 어, 이 그 활동량이 상당히 많은 걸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국제적으로 교류를 못할 때는 국내 쪽으로 많이 발을 돌려서 이 국, 국내에 있는 클럽과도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다음에 자매 클럽을 맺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굉장히 그 해야 되는 그런 지구위원회입니다. 아, 그리고 또 특히 에, 우리 차기 그 박미현 총재님께서는 전국 총재단 회의에서 그 총무라는 아주 중책을 맡으셔가지고 우리가 전국의 어느 총재님하고도 그 소통이 원활한 아주 좋은 장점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자매지구위원회에서는 반드시 한 클럽 이상씩 자매결연을 맺는 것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매결연을 맺기 위한 어, 방법으로서는 아까 신세대위원회에서 그 발표했지만 가인 프로그램을 통해서 거기 커뮤니티라는 방이 있습니다. 커뮤니티 방에 에, 자기 소속 클럽과 하고자 하는 지역의 이름을 적어서 올리시게 되면 우리 국제교류위원회에서 내지는 총재님과 협의해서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국제교류위원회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교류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빨리 이것이 종식되어서 우리 국제교류위원회 모든 사람들이 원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기대하면서 국제교류위원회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위원장님.